그래서 저희 아내와 함께 여행을 갑니다. 무려 이제 이 년 넘게 못 가다가 이제 한번 가는데요. 목적지는 일단 비간을 목적으로 갑니다. 하지만 그 중간에 첫 번째 목적지는 이제 다구판을 목적으로 가고요. 그 일정, 세부적인 일정이 없어요. 그래서 발길 닿는 대로 차를 가지고는 가지만 배낭여행처럼 경비를 최대한 줄이고 그냥 소소하게 이렇게 한번 힐링하는 마음으로 부부지간에 떠나봅니다. 자, 필리핀의 고속도로는 너무너무나 좋습니다. 아, 현재 여기서부터 이제 그 딸락까지는 어, 트럭도 좀 보이고 차도 제법 다닙니다. 하지만 딸락 지나면 한 삼십 분 정도 가면 되거든요. 그걸 지나면 고속도로에 자동차 자체가 없습니다. 그 정도로 어, driving을 하기에 너무너무나 쾌적한 그런 또 필리핀의 고속도로 환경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중간중간에 자, 다구판에 도착을 했습니다. 자, 필리핀 판가시난주에 위치한 도시입니다. 인구는 약 십오만 명 정도가 사는 곳이고요. 도시 이름이 판가시난 지역 언어로 사람이 모이는 곳을 뜻하는 단어인 판다라구판에서 유래되었다고 합니다. 이 말인 즉슨 오래전부터 지금까지 많은 시장이 형성되어서 북부, 중부, 남부를 잇는 사람이 모이는 중심 도시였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어촌입니다. 큰 항구가 있는 다구판답게 정말 많은 해산물, 수산물이 가득한 곳인데요. 사실은 새벽 시장입니다. 새벽 시간에 굉장히 많은 해산물들이 들어오고 팔려나가는 굉장히 분주한 곳인데, 지금 저희들이 들린 시간은 오후 다섯 시입니다. 그러다 보니 일반 시민들의 시장 볼 정도의 수산물만 보입니다. 하지만 저희가 살고 있는 앙헬레스 클락은 중부 루손의 내륙 지방이기 때문에 거의 모든 수산물들은 바로 이 다구판 시장에서 앙헬레스로 온다는 것을 알 수가 있죠. 아, 그러다 보니까 가격 자체가 앙헬레스에서 저희가 구매했을 때보다 약 삼십에서 사십 퍼센트 정도가 저렴함을 알 수가 있습니다.
Dorado? Dorado. 도라도라는 어디 빵이 빵이 fish지. <laughs> Very 빵이.
<laughs> 윤 이상하게 생겼어. 이상해. 또 pangit. <laughs> Maganda, maganda. Transfer there and here. The transfer.
Yeah, yeah. Yeah, yeah.
The look looks like a tricycle. <laughs> River tricycle.
Magkano pag ganyan, kuya?
ten peso. 아.
O, depende sa loc ano, location.
요렇게 이제 왔다 갔다 하면 십 페소 받는데요, 십 페소 저 kuya가. 아, 그냥 교통수단으로 쓰는구나. 멀리 멀리 돌아다니지 않고 이렇게 바로 배를 타고 오면 십 페소. 이거 tricycle이네. 바다에 바다에 떠다니는.
Tricycle
<laughs>
자, 언제나 그렇듯 시장은 정말 활기찹니다. 오고 가는 사람들이 즐거운 마음으로 시장을 보고 물건을 판매하는 사람들도 함박 웃음 웃으면서 물건을 사면 좋고 사지 않아도 괜찮아. 언제나 그렇듯 행복한 하루하루를 보내고 있는 다구판 시장의 많은 상인들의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코로나 팬데믹은 이곳에서는 없습니다. 다들 마스크를 끼고 있지만 일상 그대로를 보내고 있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참고로 다구판 지역의 특산 생선은 바로 bangus라고 하는 생선입니다. 너무너무나 맛있습니다. 그리고 타이거 새우, 관광객들이 많이 찾으시던 새우 큰 일 킬로그램에 육백 페소, 오백 페소, 한국 돈으로 만 이천 원이면 살 수가 있습니다. 이걸 마닐라나 앙헬레스의 큰 레스토랑에서 타이거 새우 일 킬로그램를 조리를 해서 판다면 무려 이천, 삼천 페소를 넘어가기도 하지요. 자, 저희가 라이브도 한번 시도를 해봤는데요. 버퍼링이 너무 심해서 방송이 참 힘들었습니다.
자, 현재 여러분 보이십니까? 여기가 바로 이제 다구판입니다. 다구판. 자, 팡가시난 근처에 있는 다구판입니다. 자, 요쪽에 이제 저희가 첫 번째 오늘 도착해서 방송은 처음 여기서 이제 저희의 이제 첫 번째 시작이다. 자, 그러면 시장으로 가시죠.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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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by. Go to the palengke. 자, 하고 있을까? 갈치입니다. 갈치. 아우, 신선한 갈치. Hello. 와. 오.
Kayo, kaway, kaway! Maybe you asking it one kilogram how much now?
Magkano sa isang kilo?
one twenty.
Opo, isang kilo.
와, 이 갈치가 이제 일 킬로그램에 백이십 페소. 굉장히 싸죠? 삼천 이동도 가능하고 이 작은 선착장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저쪽에 보시면 이제 사람들이 배를 타고 옵니다. 방콕 같은데, 방콕? Looks like Bangkok, right? <laughs> 배고프네요. 자, 시장 중심부로 이제 슬슬 가봅니다. 자, 버퍼링이 굉장히 심하다고 하시는데 어, testing live이기 때문에 조금 이해를 부탁드립니다. 데이터를 쓰는 거예요, 데이터. Hello. Hello. <laughs>
자, 시장 구경하느라 출출해진 속을 달래는 데는 길거리 음식이 제격이죠. 필리핀 어디에서나 만날 수 있는 street food. 하지만 이곳 다구판 길거리 음식의 특징은 바로 오징어 튀김입니다. 정말 저렴하고 신선한 많은 오징어가 유통되기 때문에 길거리 음식에서도 삶은 계란, 그리고 오뎅, 그 중에서도 오징어 튀김이 정말 맛있고 저렴했습니다. 작은 컵에 가득 담아서 판매를 하는데요. 한국 돈으로 사백오십 원 이십 페소에 즐길 수가 있습니다. 뭐 좀 시원한 거 없을까? 바로 옆에 부코 주스를 팔고 있네요. 한 컵에 십 페소, 한국 돈 이백삼십 원.
Plaza po.
다구판에서 사십오 분, 한 시간 정도 떨어진 한적한 바닷가 마을에 숙소를 잡았습니다. 그쪽으로 가서 오늘 첫 번째 일 박을 할 예정입니다. 바다 바로 옆에 있어서 찰랑찰랑 파도 소리를 들으며 잠을 잘 수가 있고요. 이 작은 로컬 리조트 가격은 일 박에 천육백 페소였습니다. 한국 돈으로 약 삼만 오천 원 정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조식도 준다고 그러는데 큰 기대는 하지 않는 게 좋겠죠.
자, 안녕하세요. 자, 여기는 이제 그 어제 잠시 들렸던 Where we go to the in the seafood market?
Dagupan.
다구판. <laughs> 까먹었네요. 다구판에서 약 한 시간 정도 떨어진 이제 한적한 시골 마을입니다. 어촌 마을이죠. 어, 그래가지고
라유니언 지역의 작은 어촌 마을에서 일 박을 했습니다. 어, 아침 일곱 시 정도에 일어나서 아내와 함께 해변을 걸어 보았습니다. 곧 해변은 시골 어촌 마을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 리조트, 호텔도 있는데 다들 작고 굉장히 오래된 곳들이 많았고요. 대신 저렴했습니다. 바다는 관광객들이 즐기기에는 조금 부족해 보이고요. 대신 지역 사람들이 가족 단위로 와서 놀고 가기는 좋아 보였습니다. 저희 부부는 거의 이 년 반 만에 처음으로 팡팡가 지역이 아닌 다른 곳에서 잠을 자 보았네요. 특징은, 특징은 바다가 이 숙소 바로 옆에 있기 때문에 밤새도록 파도 소리를 들으면서 잠을 잘 수가 있었습니다.
Hello, good morning. Bye bye. 어, hello. Ito selling. Ito how much for? Yun.
two hundred po.
two hundred. 어.
Two, si, uh, seven hundred, one kilo.
Ito seven hundred, one kilogram.
One kilo. Yes, yes, one kilo.
one kilo, seven hundred. 갈치네, 갈치. 멸치 같은 것도 있고. 어.
Oh, six hundred, one kilo.
Ito six hundred.
Yes.
one kilometer six hundred. 오, marami?
Pusit.
<laughs> 음.
Uh, pusit. This one, uh, one two, one thousand two hundred, one kilo.
one thousand two hundred, one kilo. 오. Ito here is hello, hello.
Say hi, say hi.
<laughs> Say hi. <laughs> 아, very so cute.
Uh, uh, uh,
어, bye. Have a good day for. Bye bye. Three, two.
Welcome to Agoo!
<laughs> 아고. 아.
필리핀 라 유니언 지방에 있는 일 급 지방자치단체인 아구라고 하는 도시입니다. 인구는 약 육만에서 칠만 명 정도가 살고 있다고 하네요.
자, 이곳은 다구판과 산페르난도의 중간에 있는 아고라고 하는 작은 도시입니다. 여기서 이제 반대편으로 산 위로 올라가면 바로 바기오죠. 그 바기오에서 사, 바기오라는 산 위에 있는 도시에서 아래에 있는 곳이 이곳 바로 아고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스페인의 식민지 이전 시대부터 이 아구라는 도시는 번성을 했습니다. 아구라는 도시의 어원은 바로 상록수, 나무 이름에서 가져왔다고 합니다.
Hello. 안녕. 안녕하세요. I'm Korean.
유럽의 식민지, 스페인의 식민지 개척자들이 필리핀에 도착하기 이전부터 이 도시는 이미 해안, 해상 무역의 중심부였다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아구. 이게 이제 아구. 아고, 아구. 아고. 음, very beautiful city. 어, yeah.
Yes, we are beautiful city.
Beautiful city, beautiful students also. <laughs>
이곳 아구와 중국 대륙을 오고 가면서 많은 해상 무역이 있었다고 하고요. 그 증거로 많은 유적들이 발견되기도 한다고 합니다. 스페인이 필리핀을 식민지 지배할 때 마닐라를 중심으로 하고 북쪽에선 비간, 중부루손에서는 다구판과 이곳 아구를 해상무역의 전진기지로 삼았던 것이죠. 그러다 보니 역사적으로 오래된 성당도 이곳 아구 중심에 자리하고 있습니다.
발길 닿는 대로 가다가 그냥 이제 간단한 간단한 이제 깐틴을 찾으면 이렇게 이제 들어와서 먹습니다. 아무래도
필리핀의 많은 국도를 다니다 보면 동네마다 작은 깐틴, 필리핀식 미니 식당이죠. 군데군데 깐틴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행객 혹은 직장인, 마을 사람들도 간단한 요기를 하기 위해 들리는 곳이죠. 저희도 출출하면은 눈에 보이는 어떤 깐틴이라도 들려서 먹고 가고 있는데요. 보통 필리핀 전국이 다 금액은 비슷비슷합니다.
아, 바기오, 바기오 vegetable, vegetable, not food, vegetable.
밥 한 덩이, 그리고 치킨 아도보, 그리고 돼지 장조림, 삶은 계란, 간단한 국물까지 일 인당 오십 페소, 한국 돈 천이백 원 정도면 한 끼를 먹을 수가 있지요.
서퍼, 서핑 관광객들이 굉장히 많이 찾는 곳입니다. 어, 이제 파도가 굉장히 세기 때문에 아이들이 이제 수영은 못하고 서핑보드 타시는 분, 그리고 이제 그 경치 보면서 식사 즐기고 하는 등 그런 관광객들이 굉장히 많이 찾던 곳인데, 아, 현재는 보시다시피 아직 이 팬데믹 여파가 끝나지 않아 가지고 저쪽 해변은 출입이 금지가 되어 있습니다.
너무나 오래 계속되고 있는 lockdown. 필리핀의 봉쇄 정책은 이렇게 필리핀의 국내 여행, 국내 관광조차 모두 어렵게 하고 있습니다. 태어나서 지금까지 이 바다에서만 계속 작은 장사를 하고 있다는 아저씨가 올 이 년 동안 너무너무나 힘들고 고통스러웠다고 얘기를 하시네요. 사람은 힘들지만 자연은 너무나 아름다운 모습을 계속 간직하고 있습니다.
여기 파도가 너무 좋아서 어, 서핑. 이게 marami meron the surfer is visit here.
Oo.
Very famous in here.
Mm.
서퍼들에게 굉장히 유명한 그런 곳이라고 하네요. 그러면 다음 곳으로 출발! 이동! Go go go! You not hungry? <laughs> 가자! 자, 여기는 이제 일로코스입니다. 이제 라유니언에서 일로코스 지역으로 이제 넘어가는 거죠. 주가 바뀌는 건데요. 아, 올해 필리핀 대선의 가장 유력한 대통령 후보 마르코스 가문의 바로 본거지. <laughs>
자, 비간을 가기 위해서 거쳐야 되는 일로코스 관문입니다. 라유니언 지역에서 일로코스를 지나서 가야만이 비간이 나오는데요. 도대체 무슨 일일까요? 저희는 백신 접종 카드를 다 가지고 있는데도 뭔가 분위기가 심상치 않습니다. 현재 필리핀의 오미크론 바이러스가 덮치면서 지역과 지역으로 이동하는데 큰 문제가 없었는데 유독 이곳 일로코스 지역이 절대로 안 된다고 삼십 분 동안 실랑이를 했지만 결국 진입을 하지 못하고 다시 돌아가야 하네요. 아, 정말 이 일을 어쩌면 좋단 말입니까? 무작정 떠나는 필리핀 여행 일 편이었습니다. 이 편은 필리핀의 너무나 아름다운 서해바다 볼리나오 지방입니다.